네, 수능특강 2강 2.5번입니다. 자, 어느 지역이라고 했는데 이때 최근에 발생한 지진의 진원 분포와 진원 깊이래요. 진원은 지진이 발생한 땅 밑에 그곳, 진앙은 이게 위로 올라와서 지표면과 만나는 곳이에요. 근데 일단 진원 깊이가 0에서 70 이런 애들 있죠. 이 원래 0에서 70이 천발 지진이라 해서 제일 얕은 데서 생기는 지진들. 그다음 70에서 300은 중발 지진이라 부르고요. 300 이상이 심발 지진이라고 엄청 깊은 데서 발생하는 겁니다. 이렇게 판구조론에 의하면 이렇게 심발 지진이 일어나려면 얘는 수렴형 경계여야 돼요, 무조건. 그것도 섭입형이라 해서 해양판이 있어야 됩니다. 해양판이 밑으로 내려갈 때 그때 섭입대가 만들어지면서 나는 지진이 심발 지진이에요. 그러면 지금 문제는 A판, B판이 서로 다른 판인데 점점 이쪽으로 갈수록 지진 진원 깊이가 깊어진다. 그 말은 B판이 A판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잘 이해가 안 가면 이건 위에서 본 거잖아요. 옆에서 본 걸 그리면 약간 A가 있고 A판이 이렇게 있고 B판이 있으면 B판이 지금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게 이렇게 내려가면서 여기 쫙쫙 긁으면서 섭입대라 하죠. 여기서 지진이 이렇게 발생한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B가 밀도가 더 큰 판이에요. 밑으로 내려가니까. 자, 그럼 기역쯤이 한 이쯤이고 니은이 한 이쯤이라 생각하면 돼요. 여기 기준으로. 여기가 판의 경계일 거야. 이쯤이. 자, 기역. 아, 해구는 어디냐면 해구는 여기예요. 딱. 기역과 니은 중 해구에 가까운 곳은 니은이다. 다음 니은. B판은 섭입하는 판이 잡아당기는 힘을 받고 있다. 자, 힘이 두 개 있었죠. 섭입하는 판이 잡아당기는 힘, 그리고 해령이 있을 경우 해령에서 밀어내는 힘. 근데 얘는 이제 섭입하는 판이 잡아당기는 힘만 일단 받고 있습니다. 디귿, 화산활동은 그러면 밀도가 큰 내려가는 판 쪽에서 아니면 밀도가 작은 여기 있는 판 쪽에서 더 많이 일어나냐면 밀도가 작은 판 쪽에서 더 많이 일어나요. 얘는 내려가면서 긁고 다 피해는 얘가 봐요. A가. 여기는 없어요. 지진이 잘. 그래서 A판에서 더 활발한 겁니다. 정답은 3번.